아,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. 谢谢谢谢谢谢.
내 일 트, 이 트 이게 뭐야? 나 몇 번 저거 봤는데. 아, try야. 아,
또 쉬는 시간에 염색도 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오케이. 아, 뭐야 이 사람? 내가 주라고?
아, 태 할 때 어이구나. 잘못 쳤다.
아, 왜? 아니.
What? 너? 아, 먹고 와. 나 왜 데려와? <laughs> 그거 테디 delivery 안 되냐 물어봐 줄래? 진성 delivery. 진성 delivery. 상하이로 부탁해.
어, 어, 들어오세요. 강남구청. 진성 delivery? 아니, 피노님, 근데 생일 축하한다고 뭐, 뭐 메시지가 안 왔던 것 같긴 하네, 뭔가. 혹시, 광호씨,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해줬나요? 아, 해줬다. 아, 아, 그런가? 아, 아, 그, 그 찾아볼게요, 카톡. 디엠으로 하셨나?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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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, thank you.
맥도날드도 안 오고 이러고. 아니, 테디 딜, 테디 delivery 안 되냐고요. 그것도 안 돼? 어?